안녕하세요, 팬들입니다. 비트코인 결국 개미들에게 매수 기회를 주지 않은 채 오만 달러 위로 상승해 주었습니다. 이럴 때 지금 우리가 집중해서 봐야 할 건 앞으로 비트코인 가격이 올해 이, 삼 분기 고점끼리 이은 이 장기 추세선을 완벽하게 돌파해 주는지 관심있게 지켜볼 필요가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지금 미국 상황이 좋지 않은 만큼 추세선 이탈 시 큰 하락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에서 각별히 신경 쓸 필요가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을 통해 지금 미국에선 어떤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지, 비트코인 투자 전략은 어떻게 가져가면 좋은지 알려드릴 예정이니까 오늘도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랍니다. 먼저 비트코인 일봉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알려드린 대로 이번에 비트코인 가격이 단기 하락 없이 바로 상승으로 갈 확률이 높은 만큼 일단 하락을 기다리기보단 사만 칠천에서 사만 팔천오백 달러 부근에 먼저 일 차 매수하실 것을 알려드렸는데요. 이후 비트코인 가격은 사만 칠천 달러 부근으로 하락이 나오면서 일 차 매수에 성공할 수 있었지만 우려했던 대로 이 차 매수 구간이었던 사만 달러 중반대로는 하락해주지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비트코인 가격이 지금의 이 상승세를 꾸준히 이어가 줄 수 있는지 아니면 한번 조정을 받게 될지 궁금하실 텐데요. 우리가 지금까지 이런 지지라인을 확인하면서 매수 구간도 잡고 추세를 파악했었다면 이번 주는 이런 지지라인을 참고하는 것이 아니라 올해 이 분기 고점과 삼 분기 고점 가격대를 이은 장기 추세선 그리고 주황색 선인 이십 일 이동평균선을 관심있게 볼 필요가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추세선이 중요한 이유는 혹시라도 비트코인 가격이 해당 추세선 위에서 놀지 못하고 다시 저항을 받고 하락할 경우 이십 일 이평선 부근까지 하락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제가 예전부터 계속 알려드렸지만 단기적으로 이 캔들과 이십일선의 이격이 많이 벌어지게 되면 가격이 하락하면서 이십일선과 만나거나 이십일선이 올라주면서 이 캔들과 만나거나 어찌됐건 이 캔들은 이십일선과 가까워지려 한다라고 말씀드렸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큰 하락을 피하기 위해선 일 차적으로 해당 추세선을 지켜줘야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가장 좋은 건 비트코인 가격이 해당 추세선 위에서 더 올라주거나 옆으로 횡보하는 동안 이십일선이 위로 올라와주고 이때 단기 가격 조정을 받으면서 이십일선의 지지도 받고 추세선도 이탈하지 않는 이런 모습이 나와주는 것이 가장 좋겠죠. 그러나 혹시라도 이 추세선을 하향 이탈할 경우 단기적으로 이십일선까지 가격 조정을 받을 수 있고 또 이런 자리에선 투자 심리가 위축되면서 다시 한번 상승 탄력을 받기 힘든 상황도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지금 가장 중요한 건 이 추세선을 이탈하지 않는 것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런 일이 발생할 확률은 낮겠지만 혹시라도 이 추세선을 이탈할 경우 리스크 관리를 위해 절반 정도 매도해서 현금 비중 늘린 뒤에 상황을 지켜보고 다시 매수 타점 확인 후 진입하실 것을 추천드리고요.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언제 한번 조정이 나오긴 하겠지만 그 조정을 받는 구간이 이 추세선 위에서 받는 건 건강한 조정이고 추세선 아래에서 받는 건 위험한 조정이라는 점 참고하셔서 일단 홀딩 포지션 유지하되 혹시라도 추세선 아래로 내려올 경우 그땐 리스크 관리가 필요하다는 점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 이 추세선이 중요한 이유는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것처럼 지금 미국은 디폴트 위기에 직면해 있기 때문인데요. 만약 여기서 미국이 부채한도 관련 문제를 해결하지 못할 경우 지금 장기 이평선 부근에서 아슬아슬하게 지지를 받아주고 있는 뉴욕 증시가 결국 힘을 잃고 추가 하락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 여기서 뉴욕 증시가 하락해도 비트코인이 추세선만 잘 지켜준다면 오히려 비트코인은 상승하고 뉴욕 증시는 빠지는 디커플링된 모습을 볼 수 있겠지만, 혹시라도 미국이 디폴트 사태를 막고 뉴욕 증시까지 하락하는 와중에 비트코인도 추세선을 이탈할 경우 같이 커플링돼서 빠지는 모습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어떠한 경우에도 비트코인은 이 추세선을 이탈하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물론 미국이 디폴트 사태까지 가도 장기적인 하락보단 단기 하락 후 V자 반등이 예상되긴 하지만 이 경우 또다시 비트코인 상승 시기가 늦춰지는 답답한 모습이 반복될 수 있다는 점에서 이 추세선 꼭 확인하시길 바라고요. 만약 비트코인이 미국 경제 상황에 큰 영향을 받지 않고 지금 이 추세 그대로 이어가 줄 경우 예상되는 패턴은 예전에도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지만 지금 보시는 것처럼 비트코인은 이천십삼 년부터 사 년을 주기로 연말마다 상승할 것으로 예측된다는 점과, 그리고 현재 비트코인 차트와 천구백칠십 년도의 금 차트를 비교해 봤을 때 지금 거의 똑같이 움직이고 있고, 앞으로도 이 흐름대로 흘러갈 경우 비트코인 시가총액은 내년 일, 이월 정도에 약 오조 달러, 개당 가격으로 따진다면 이십만 달러 부근으로 상승이 예측되는 만큼 일단 단기적으로 비트코인이 일봉 차트로 봤을 때 해당 추세선을 잘 지켜주는지만 확인하시고 그 이후 추가적인 전략에 대해선 다음 영상을 통해 또다시 알려드릴 예정이니까 일단 지금 여러분들은 이 추세선만 잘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물론 실제로 이십만 달러까지 상승할 수 있을지는 모르지만 꼭 이십만 달러가 아니어도 플랜비의 예측이나 지금까지의 데이터들로 봤을 때 연말 상승 가능성은 굉장히 높은 상황이기 때문에 추세가 무너지기 전까진 일단 홀딩해서 큰 상승을 목표로 접근하실 것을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지금까지 높은 적중률을 보여준 이 플랜비의 예측에 대해서도 다시 말씀드리면 이 플랜비에서 시월 비트코인 가격이 육만 삼천 달러보다 높을 것이라고 예측한 적이 있었죠. 아직까지 시월이 마무리되려면 대략 삼 주 정도 남았다는 점에서 지금 이 추세라면 충분히 육만 달러대까지의 상승이 가능한 시간적인 여유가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 어, 플랜비가 세력인지 세력이 플랜비에 맞춰주는 것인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지금까지 플랜비가 가장 정확했다는 점에서 이번에도 플랜비의 예측이 맞는지 관심있게 지켜보시길 바라고요. 아직 이만큼의 시간이 남아있는 만큼 너무 급하게 바라보지 마시고 이 추세선만 잘 확인하면서 마음의 여유를 갖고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추세선 위에서 나오는 가격 조정은 건강한 조정이라는 점 꼭 기억하셔서 이런 자리에서 나오는 단기 하락에 너무 겁먹지 마시길 바라고요. 어, 추가적으로 중요한 내용이 있을 경우 다음 영상을 통해 알려드릴 예정이니까 구독과 알람 설정 꼭 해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팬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